학창시절의 이마는 둥근 사각이마인데 현재의 이마는 넓고 펑퍼짐한 이마입니다. 나이를 먹으면 앞 대머리가 되는 이마인데 사회성이 좋고 뻔뻔한 기질이 있고 얼굴이 두꺼운 기질이 있는 이마입니다. 저렇게 펑퍼짐한 이마는 대부분 철판키와 얼굴이 두꺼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천성은 착하고 명랑하면서 무덤덤합니다. 결혼을 하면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이마입니다. 이광수는 키가 엄청 큰 편에 속하여 허당기가 있고 시원시원한 성격이고 뒤끝이 없는 성품입니다. 미간은 적당한데 미간과 눈썹뼈가 돌출형의 뼈입니다. 이것은 열받으면 욱하는 성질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존심은 그렇게 안 강한데 열받으면 눈이 뒤집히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눈썹뼈가 돌출인 사람들은 대부분 다 그런 기질이 있습니다. 눈썹은 길고 넓고 진하여 인복이 좋은 눈썹이고 눈꺼풀이 얇고 눈이 살짝 들어간 눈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면과 이기적인 면은 약간 있으나 키가 큰 편이라서 이런 단점을 완화하거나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키가 적당하거나 키가 작은 사람이 저런 눈이면 이기적인 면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광수는 키가 큰 사람이라서 저런 눈의 단점을 키가 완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성이 착하고 유순하고 뒤끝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사차원 기질과 똘끼는 강합니다. 관상학에서 눈썹은 담벼락이나 성벽을 상징합니다. 눈썹이 길면 길수록 인복과 재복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눈꺼풀의 전택궁도 넓군요. 전택궁이란 집이나 전답을 상징하는 관상용어입니다. 전택궁이 넓다는 말은 집이나 전답이 넓다는 뜻이고 집이나 전답이 넓다는 말은 부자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여자나 남자나 전택궁이 넓으면 평생 돈 걱정 없이 살아갑니다. 그렇다고 전택궁이 좁으면 가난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전택궁이 좁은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특징이 있습니다. 전택궁이 좁아도 부자들 많습니다. 단지 전택궁 좁은 사람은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택궁이 넓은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다 돈 걱정 없이 살아가고 부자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전택궁 좁은 관상보다 전택궁 넓은 관상이 살아가는 데에는 더 유리합니다. 이광수의 학창시절 코는 수려하고 긴 코인데 나이를 먹을수록 말코가 되는군요. 말코는 재복이 좋고 직업운이 좋은 코입니다. 남편이나 애인이 말코이면 직업운과 재복이 좋아서 처자식이 돈고생하지 않습니다.
단, 말코도 무조건 좋다고 보시면 안 되고 눈의 기가 좋아야 합니다. 눈에서 강한 에너지가 나오면서 말코이면 재복과 직업운이 좋은 것입니다. 눈에서 강한 에너지가 안 나오고 힘없는 눈빛이면서 말코이면 성욕만 강하고 직업 변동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눈빛이 약한 말코는 평생 직업 변동이 많습니다. 단, 놀고 먹지는 않습니다. 항상 부지런히 일을 합니다. 그것이 말코의 장점입니다. 이광수는 키도 큰데 입도 큰 편입니다. 입이 크면 사회성과 인복이 좋습니다. 여자나 남자나 입이 크면 인간관계도 좋고 결혼운도 좋고 직업운도 좋고 모든 면에서 장점이 많습니다. 반대로 입이 작으면 깡다구가 강하고 의지력이 강하고 집념이 강합니다. 단점은 결혼운이 안 좋고 배우자와 다툼이 많습니다. 이 큰 사람들은 부부간 다툼이 별로 없습니다. 성격이 시원스럽기 때문입니다. 이광수의 턱은 굵고 강하여 직업운과 말년운이 좋은 턱입니다. 볼과 광대뼈는 냉철하고 현명합니다. 원래 키 큰 사람들이 허우대는 멀쩡하지만 허당기가 강합니다. 그래서 실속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광수는 자기 것에 대한 집착이 강한 눈입니다. 이 눈 때문에 키가 커도 실속을 칼같이 챙깁니다. 그래서 볼과 광대가 냉철하고 현명한 상에 해당합니다. 귀는 큰 부척이면서 돼지귀에 속합니다. 이광수의 관상은 대충 보면 허당기가 강하고 실속이 없는 그런 관상 같지만 관상학적으로는 준재벌상입니다. 엄청 좋은 관상입니다. 중동의 왕족상에 해당합니다. 왕족상에 속하여 옛날 같으면 배우자와 첩을 여러 명 거느리고 살아가는 관상입니다. 하지만 현대사회는 일부일체제라서 여러 명의 배우자와 첩을 거느리지는 못하지만 그 대신 이성운이 아주 강합니다. 이성운이 강하면 이혼수가 강해지니 이광수는 최대한 결혼을 늦게 해야 좋습니다. 그리고 배우자는 이 큰 배우자가 좋습니다. 그래야 부부 성격이 비슷하여 백년해로 가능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키 작은 배우자는 맞지 않습니다. 성격 다툼이 발생합니다.